봄 육십구. 삶은 예술입니다. 제로라고 하는 순백의 캔버스에, 공간이라고 하는 의식의 스크린에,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에 일심이라고 하는 화가가 시간을 들여 색칠을 합니다. 오직 화가의 손길에 따라 어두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밝은 그림이 되기도 하고 차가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따뜻한 그림이 되기도 하고 아름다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추한 그림이 되기도 합니다. 오직 노래 부르는 사람에 따라 기쁨의 노래가 되기도 하고 슬픔의 노래가 되기도 합니다. 오직 글 쓰는 사람에 따라 투쟁의 글이 되기도 하고 평화의 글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무한의 공간에 영원이라고 하는 시간을 굴립니다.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입니까? 어떤 그림을 그릴 것입니까? 어떤 노래를 부를 것입니까? 어떤 글을 쓸 것입니까? 어떤 조각을 할 것입니까? 감각을 활짝 열므로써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이 나타나고 생각을 부리고 씀으로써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지는 삶은 정녕 사랑이요 예술입니다. 아무리 거대한 우주가 눈앞에 현 존재하여도 인간이 없으면 무의미합니다. 인간이 보아주고 의미를 부여하고 관심을 기울이고 정감을 느끼고 사랑을 하여야 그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무조건 잘 보아주고 무조건 예쁘게 보아주노라면 보이고 들리는 것이 어느 하나 아름답고 고맙고 신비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인간은 자연이라고 하는 소재를 갖고 마음대로 창작하는 예술가입니다. 그것이 삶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작품을 쓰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조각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자유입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그대가 보고 싶습니다. 그대를 보고 있습니다.
봄 육십구. 삶은 예술입니다. 제로라고 하는 순백의 캔버스에, 공간이라고 하는 의식의 스크린에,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에, 일심이라고 하는 화가가 시간을 들여 색칠을 합니다. 오직 화가의 손길에 따라 어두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밝은 그림이 되기도 하고 차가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따뜻한 그림이 되기도 하고 아름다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추한 그림이 되기도 합니다. 오직 노래 부르는 사람에 따라 기쁨의 노래가 되기도 하고 슬픔의 노래가 되기도 합니다. 오직 글 쓰는 사람에 따라 투쟁의 글이 되기도 하고 평화의 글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무한의 공간에 영원이라고 하는 시간을 굴립니다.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입니까? 어떤 그림을 그릴 것입니까? 어떤 노래를 부를 것입니까? 어떤 글을 쓸 것입니까? 어떤 조각을 할 것입니까?
감각을 활짝 열므로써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이 나타나고 생각을 부리고 씀으로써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지는 삶은 정녕 사랑이요 예술입니다. 아무리 거대한 우주가 눈앞에 존재하여도 인간이 없으면 무의미합니다. 인간이 보아주고 의미를 부여하고 관심을 기울이고 정감을 느끼고 사랑을 하여야 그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무조건 잘 보아주고 무조건 예쁘게 보아주노라면 보이고 들리는 것이 어느 하나 아름답고 고맙고 신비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인간은 자연이라고 하는 소재를 갖고 마음대로 창작하는 예술가입니다. 그것이 삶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작품을 쓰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조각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자유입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그대가 보고 싶습니다. 그대를 보고 있습니다.
봄 육십구. 삶은 예술입니다. 제로라고 하는 순백의 캔버스에, 공간이라고 하는 의식의 스크린에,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에, 일심이라고 하는 화가가 시간을 들여 색칠을 합니다. 오직 화가의 손길에 따라 어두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밝은 그림이 되기도 하고 차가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따뜻한 그림이 되기도 하고 아름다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추한 그림이 되기도 합니다. 오직 노래 부르는 사람에 따라 기쁨의 노래가 되기도 하고 슬픔의 노래가 되기도 합니다. 오직 글 쓰는 사람에 따라 투쟁의 글이 되기도 하고 평화의 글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무한의 공간에 영원이라고 하는 시간을 굴립니다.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입니까? 어떤 그림을 그릴 것입니까? 어떤 노래를 부를 것입니까? 어떤 글을 쓸 것입니까? 어떤 조각을 할 것입니까? 감각을 활짝 열므로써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이 나타나고 생각을 부리고 씀으로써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지는 삶은 정녕 사랑이요 예술입니다. 아무리 거대한 우주가 눈앞에 존재하여도 인간이 없으면 무의미합니다. 인간이 보아주고 의미를 부여하고 관심을 기울이고 정감을 느끼고 사랑을 하여야 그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무조건 잘 보아주고 무조건 예쁘게 보아주노라면 보이고 들리는 것이 어느 하나 아름답고 고맙고 신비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않은 것이 없습니다. 인간은 자연이라고 하는 소재를 갖고 마음대로 창작하는 예술가입니다. 그것이 삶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작품을 쓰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조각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자유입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그대가 보고 싶습니다. 그대를 보고 있습니다.
봄 육십구. 삶은 예술입니다. 제로라고 하는 순백의 캔버스에, 공간이라고 하는 의식의 스크린에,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에 일심이라고 하는 화가가 시간을 들여 색칠을 합니다. 오직 화가의 손길에 따라 어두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밝은 그림이 되기도 하고 차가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따뜻한 그림이 되기도 하고 아름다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추한 그림이 되기도 합니다. 오직 노래 부르는 사람에 따라 기쁨의 노래가 되기도 하고 슬픔의 노래가 되기도 합니다. 오직 글 쓰는 사람에 따라 투쟁의 글이 되기도 하고 평화의 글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무한의 공간에 영원이라고 하는 시간을 굴립니다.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입니까? 어떤 그림을 그릴 것입니까? 어떤 노래를 부를 것입니까? 어떤 글을 쓸 것입니까? 어떤 조각을 할 것입니까? 감각을 활짝 열므로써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이 나타나고 생각을 부리고 씀으로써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지는 삶은 정녕 사랑이요 예술입니다. 아무리 거대한 우주가 눈앞에 존재하여도 인간이 없으면 무의미합니다. 인간이 보아주고 의미를 부여하고 관심을 기울이고 정감을 느끼고 사랑을 하여야 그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무조건 잘 보아주고 무조건 예쁘게 보아주노라면 보이고 들리는 것이 어느, 어느 하나 아름답고 고맙고 신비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인간은 자연이라고 하는 소재를 갖고 마음대로 창작하는 예술가입니다. 그것이 삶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작품을 쓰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조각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자유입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그대가 보고 싶습니다. 그대를 보고 있습니다.
봄 육십구. 삶은 예술입니다. 제로라고 하는 순백의 캔버스에, 공간이라고 하는 의식의 스크린에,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에, 일심이라고 하는 화가가 시간을 들여 색칠을 합니다. 오직 화가의 손, 손길에 따라 어두운 그, 그림이 되기도 하고 밝은 그림이 되기도 하고 차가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따뜻한 그림이 되기도 하고 아름다운 그림이 되기도 하고 추한 그림이 추한 그림이 되기도 합니다. 오직 노래 부르는 사람에 따라 기쁨의 노래가 되기도 하고 슬픔의 노래가 되기도 합니다. 오직 글 쓰는 사람에 따라 투쟁의 길이, 투쟁의 글이 되기도 하고 평화의 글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무한의 공간에 영원이라고 하는 시간을 굴립니다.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입니까? 부여할 것입니까? 어떤 그림을 그릴 것입니까? 어떤 노래를 부를 것입니까? 어떤 글을 쓸 것입니까? 어떤 조각을 할 것입니까? 광, 감각을 활짝 열므로써 자연이라고 하는 밑그림이 나타나고 생각을 부리고 씀으로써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지는 삶은 정녕 사랑이요 예술입니다. 아무리 거대한 우주가 눈앞에 존재하여도 인간이 없으면 무의미합니다. 인간이 보아주고 의미를 부여하고 관심을 기울이고 정감을 느끼고 사랑을 하여야 그것이 그 사랑을 하여야 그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무조건 잘 보아주고 무조건 예쁘게 보아, 보아주노라면 보이고 들리는 것이 어느 하나 아름답, 아름답고 고맙고 신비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인간은 자연이라고 하는 소재를 갖고 마음대로 창작하는 예술가입니다. 그것이 삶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작품을 쓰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조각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자유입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그대가 보고 싶습니다. 그, 그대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 그대라고 하는 건 뭐예요? 뭘 말할까?
의식의 스크린에.
이 세계 스크린에 보이는 것들이 전부 다 그대지. 네. 산도, 들도, 바다도, 강도, 저 무한의 하늘도, 해와 달과 별들도 전부 다 그대지. 그리고 여기 동양 사람, 서양 사람, 인도 사람, 오세아니아주 사람, 시베리아 사람 등등, 응? 그 모든 한 사람 한 사람만.
그렇지만 그 중에서 가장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야말로 진짜 의미가 있는 거지. 응. 그래야 대화가 가능하고 소통이 가능하잖아.
사람만이 말이 있고 소통이 가능하고 음. 법이 전달될 수 있고 뭐 대화가 되고 뭐 그러니까.
산을 만나봐야 뭐 내가 산을 품는 정도지.
네.
산이 나한테 뭐라고 뭐, 뭐 하는 건 없잖아. 들도 그렇잖아. 내가 보는 만큼, 내가 수용하는 만큼의 산과 들이지.
그러니까 선생님 그 진짜 통하는 사람 만나서 대화하는 그 기쁨이
최고지 뭐.
최고다. 그 말씀이 어, 그렇겠구나.
아,
제가 한동안 여기 안 나와가지고 혼자 딱 하면서 뭐 솔직히 혼자 지내는 거는 뭐 이력이 났으니까 혼자 밥 먹고 혼자 뭐 이거는 맨날 그건, 그건 가능한데 이 도담을 나눌 수 없다는 거, 그 자체가 이게 엄청난 저거더라고요. 괴로움이더라고요.
괴로움이지.
그, 그걸 나눌 얘기를 할 상대가 없죠.
그래, 이제 이 내 책이, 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대화 이 상대야, 이게.
네.
책이라고 하는 사, 이, 이게 하나의 대상, 대화의 상대라, 이게.
예, 예, 아,
예.
그러네. 이거 다 무궁무진하죠, 이 대화, 대화거리가.
음.
<laughs> 네.
아주 다양하고, 이. 봄 칠십 번까지 할까, 여기서 끝낼까? 여기 칠십 번까지 하면 열 개 되고, 여기서 끝나면 아홉 개 한 거고.
오늘 좀 일찍 끝내시려고요?
아니, 마음대로 해요.
먼저 선생님 마음대로.
열 개 채워?
전화 왔다.
응?
전화 왔어요.
그럼 끝내.
아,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응, 여기까지 해야 되는 거야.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